안녕하세요. 전체적혁명입니다. 오늘은 제가 Quit kkutu로 인한 영상, Quit kkutu 영상을 올려서 시청자분과 구독자분께 논란을 주었던 그 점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려고 일단은 이렇게 목소리를 내면서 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목소리를 잘 내진 않았지만 이번에는 논란이 좀 크게 번질 것 같고, 무엇보다 저번에 했었던 투표에 35명이라는 사람이 제 구독자가 313명이었어도 불구하고 10분의 1이나 되는 시청자분께서 저에게 의견을 달아주셨습니다. kkutu 코리아 카페에서도 댓글을 달지만 이런 수는 많이 못 봤는데 제 채널에서 그렇게 저의 그 마음속에서, 그리고 또는 제가 kkutu를 이렇게 접을까요 안 접을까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것에 대해서 또 의견을 주셨고, 근데 제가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듣는다면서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그 35명 그리고 또는 제 시청자분 그 영상을 보신 그 222명 혹은 저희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용하려고 제가 애써야 하는데 도리어 무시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Quit kkutu라는 영상이 바로 그런 식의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냥 바로 삭제했습니다. 제가 너무 미안했고, 그리고 kkutu 코리아 카페에서도 Quit kkutu라는 글을 남겼는데 그것도 삭제했습니다. 정말 죄송했고, 그리고 또 다시 생각해보니까는 제가 좀 미숙했었습니다. 정말 죄송했었고, 이 영상만큼은 저에게 좋아요가 아닌 싫어요를 달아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이유가 애초에 이번에는 제가 잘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잘한 것도 아니었고 유저분들의 의견 그리고 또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제가 아무런 통보도 없이 그냥 단번에 Quit kkutu라는 영상을 올려서 그냥 무시하려 했었기 때문에 좀 그랬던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만큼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좋아요 대신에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싫어요가 그만큼 많은 숫자만큼 저는 반성을 더더욱 하고 3일 뒤에 다시 영상을 올리면서 정말 생각을 잘 하려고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투표를 해주신 35명의 시청자 여러분과 봐주신 222명의 시청자분들, 그리고 현 구독자 313명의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깊이 반성드리고 사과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